자, 10번 정적분은 거들 뿐 함수의 특성과 추론이 핵심이다. 뭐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 1번 내용하고 2번 내용이 있는데 둘 다 크게 막 많이 볼 건 아닌 것 같긴 한데 확실하게 알고 넘어가시면 좋긴 하니까 설명 잠깐 합시다. 정적분은 피적분 함수가 주어진 적분 구간에서 연속인 것만을 대상으로 한다. 이제 나머지 수준은 대학 수준으로 넘어간다. 뭐 이런 거야. 그래서 우리가 정적분이 주어졌을 때 아, 연속인 범위 내에서 정적분을 하고 있으니까 연속이라는 걸 가정해 놓고 문제를 푸셔도 괜찮겠다 이런 얘기야. 자, 이 정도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거고 굳이 오른쪽 내용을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자, 수투에서도 내용은 나왔다고 확인돼 있거든. 킬러 분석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이게 아마 17번에 나오나 봐. 그지? 그리고 함수 fx가 연속인 것을 대상으로 한다. 적분 구간에서 연속인 것을 대상으로 한다라는 거 확인만 시켜놓고 2번으로 바로 넘어갑시다. 자, 2번은 무슨 내용이냐면 ix랑 jx가 있는데 ix보다 jx가 더 크면 함수값이 더 큰 쪽에 있을 때 그때 정적분 값이 더 크게 된다. 자, 그래프가 어떻게 이어졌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자, A 넣었을 때 함수값과 B 넣었을 때 함수값이 한정 지어져 있다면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게 아래쪽으로 가는 것보다는 정적분 값이 더 클 수밖에 없다. 넓이니까 그렇다는 얘기야. 자, 이 2번 내용은 뒤에 바로 문제 보시면 아마 2번에서도 똑같이 출제가 될 거거든. 그래서 10번 내용에서 1번, 2번은 크게 많이 볼 거 없고 뭐라는 거? 연속인 걸 대상으로 한다. 확인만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함수값에서는 함수값이 클수록 정적분 값이 더 크게 된다. 그래프가 위쪽으로 그려져야지 더 크게 된다. 당연히 다 아는 내용들이야. 여기에서 밑에서 보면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gx가 돼 있는데 a부터 b까지 정적분 값이 가장 크게끔 만들려면 우리는 a부터 c까지는 g를 선택을 해서 적분을 하고 c부터 b까지는 f가 더 위에 있으니까 f를 선택을 해서 적분을 하시면 a에서 b 구간 내에서는 정적분 값이 제일 크게 될 거다. 뭐 이런 내용이야. 많이는 볼 필요 없겠지, 그지? 그럼 요 정도 확인하시고 뒤로 넘어가서 문제 한번 봅시다. 자, 실수 t에 대해서 y는 ex 위에 있는 점 t, e의 t의 접선을 fx라 한다. 자, 접선은 바로 구해도 되겠지. Fx는 얘 미분하면 ex일 거니까 e의 t, x-t 플러스 e의 t라고 잡을 수 있을 거야. Fx 접선을 일단 우리 구했어. 그지?
Fx 플러스 k 마이너스 lnx 절대값이 돼 있어. 양의 실수 전체에서, 양의 실수? 크게 의미 가질 필요는 없지 않을까? 로그니까 진수 조건으로 돼 있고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이렇게만 보셔도 되겠지. 자, 직선이랑 lnx가 막 섞여 있어. 뭐 lnx랑 섞여 있는데 이런 모양인데 대충, 그치? 그거를 잘라서 올리면 미분 불가능이 될 거야. 뭔 모양인지 잘 몰라. 근데 대충 이래. 그냥 직선이라고 칩시다. 이 말이야. 직선이랑 ln이랑 섞었다. 두 개를 더했다. 그러면 저표 올라갔을 때 미분 불가능이 될 거다라는 걸 추정할 수 있거든. 자, 요 정도까지 일단 해놓고 우리가 y는 절대값이라고 먼저 쓰면 e의 t x-t 플러스 e의 t 플러스 요거 이어서 쓰면 아마 뭐 이렇게 나오겠지. k 마이너스 lnx 절대값까지 나올 거야. 맞지? 자, 요렇게까지 구했어. 구하고 난 다음에 미분 가능하도록 하는 k의 최소값을 gt. 자, 뭐 해야 되겠어? 얘를 미분해서 그래프를 한번 대략 찾아봐야 되겠지. 자, 얘를 뭐에 대해서? X에 대해서 미분을 일단 합시다. 미분을 해보자. 됐지? 미분을 해보면 x에 대해서 미분했으니까 e의 tx면 e의 t만 남고 e의 t, t 곱해져 있으니까 상수라서 상수라서 다 0이 될 거고 상수라서 0이 되고 얘만 미분하면 x분의 1 이렇게 나와. 이 전체를 만약에 뭐 hx, h는 없지. Hx라고 쓰면 얘는 h'x고 h'x가 이렇게 나와. 그치? 자, h'x인데 x에 대한 식이야. t 아니야. X분의 1 같은 경우에는 요래 그려질 거고 마이너스 x분의 1이면 요렇게 그려져. 그거를 e의 t만큼 끄집어 올렸다. 맞지? 그러면 요런 식으로 그려질 거고 여기서 0이 된단 말이야. 왼쪽은 볼 필요 없어. 양의 실수라고 돼 있으니까. 그럼 이쪽은 보지 말고 오른쪽만 봤을 때 마이너스 플러스 감소했다가 증가하는 형태일 거다라고 추정할 수 있어. 됐지? 자, 근데 언제 0이 되냐? 이게 0이 될 때를 보면 x분의 1이 e의 t, 즉 x가 e의 마이너스 t 이렇게 되면 역수니까 이게 되면 0이 된다까지 알 수 있지. 그래서 감소 증가하는 형태고 e의 마이너스 t일 때, 즉 x 값이 이렇게 돼 있을 때 최소이겠다 까지 됐어. 자, hx가 대략 감소 증가하는 형태의 그림이다. 근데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려면 이 값이, 이 함수값이 x축보다는 위에 있어야 될 거야. 즉 h에다가 e의 마이너스 t를 넣었을 때 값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지 미분 가능이 이루어질 거다. 좌표 잘라서 올라가는 부분이 안 생겨야지 여기 잘리면 미분 불가능 만들어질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미분 불가능이 안 생기려면 최소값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다. 그럼 이렇게 만들 수 있어. 그럼 이거를 이제 계산을 좀 해봐야 되겠지? 자, 얘를 여기다가 넣어봅시다. e의 t, e의 마이너스 t 플러스 t 플러스 e의 t 플러스 k 마이너스 ln e의 마이너스 t, 마이너스 t 넣은 거지, x에다가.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다. 그때 k 값을 구하는 거니까 k는 1하고 두면 나머지를 반대편으로 넘기시면 될 텐데, 곱하면 1이고 곱하면 t e의 t, 그 다음 e의 t, 얘가 마이너스 튀어나오니까 마이너스 t 튀어나와서 플러스 t 이렇게 돼. 그럼 이걸 반대편으로 넘기자 이 말이야. 맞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t e의 t 마이너스 e의 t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 다 마이너스야. 이렇게 만들어줘. 자, 이게 뭐란 얘기야? GT란 얘기지. 자, 그래서 GT를 잠깐만. 아, 여기 마이너스였다. 계산 틀렸구나. 여기 마이너스였대. 마이너스였고 여기 마이너스. 그럼 이거 넘기면 플러스겠네. 그지? 오른쪽으로 넘기면 플러스 되겠지. GT를 다시 정리를 하면 t-1 e의 t 마이너스 묶어서 t 플러스 1 이렇게 만들 수 있어. 자, GT를 구했거든. 문제가 이제 여기서 뭐야? GT를 A부터 B까지 적분한 걸 M이라 하자 이랬어. 맞지? 자, 그럼 GT 그래프에 대해서도 그려봐야지 문제를 찾을 거야. 지금은 위에 것까지만 쭉 한 거고 GT에 대해서만 좀 찾아보자 이런 거거든. GT도 구해야 되겠네. 그지? GT를 어떻게 할까? 미분하자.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 앞에 그대로 쓰고 뒤에 거 미분. T 미분 마이너스 1. 자, 1이랑 얘랑 더하니까 t e의 t만 남을 거고 마이너스 1까지 나왔어. 자, t e의 t 그림 정확하게 잘 몰라. 근데 어떻게 된 거야? 무한대로 갈 때 계속 증가하는 형태라는 거 정도는 알겠다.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지만 일단 증가하는 함수다. 맞지?
자, 그럼 무한대로 보내보니까 무한대 무한대 계속 커질 거고 무한대까지는 알겠다. 그럼 마이너스 무한대도 한번 넣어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마이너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e의 무한대분의 1이고 그러면 e랑 e의 x랑 얘랑 둘 중에 어디가 더 빨리 커져? e의 x는 이런 거고 x는 이런 거니까 얘가 더 빨리 커지지. 그래서 이게 더 빨리 커지면 0에 가까워질 거다. 그럼 0에 가까워진다면 뭐 이런 거야? 0에 가까워진다. 뭐 이런 건가? 자, 그럼 t에다가 넣어볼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0도 넣어볼 수 있거든. 0 한번 넣어보면 마이너스 1이 나와. 응? 그럼 이렇게 가는 건 아니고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모양인가 보다. 맞지? 0일 때 값이 마이너스 1이래. 어디 있는지 잘 몰라. 극소인지는 얘기를 안 했거든. 일단 극소까지는 구하진 않으려고. G't만 구할 거니까 감소하다가 증가한다까지는 알 수 있고 어딘지는 잘 몰라. 그래서 여기 풀이에서 이게 d라고 표현되어 있거든. 그럼 d라고 쓸게. 자, 이렇게 감소했다가 증가하는 형태고 0에 가까워지는 형태의 그림이 그려진다. G't에 대해서 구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감소 증가하는 형태일 거고, 그럼 gx, gt에 대해서 우리가 그래프를 좀 더 생각을 해보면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형태란 말이야. 근데 gt가 얘라고 돼 있잖아. 맞지? 이것도 그러면 gt도 그래프가 어떻게 됐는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지. e에 t-t 플러스 1이야. 자, 무한대로 가면 얘 무한대 무한대니까 커질 거야. 마이너스에 대해서는 상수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t, e의 t만 생각하면 무한대 커질 거고 얘 커지는 게 얘보다는 더 클 거니까 계속 무한대로 커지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고, 맞지? 여기가 뭔지는 모르지만 d라고 치자 이 말이야. 됐지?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되는지도 추정은 해놔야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이거는 마이너스니까 e의 무한대분의 무한대라고 생각하면 얘가 더 빨리 커져서 0에 가까워질 거고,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면 플러스 무한대로 바뀌어. 그지? 그럼 0으로 가는 거랑 무한대면 무한대지. 그럼 무한대로 쭉 커진다. 자, 요 정도까지는 추정했거든. 자, 그리고 또 할 수 있는 게 뭐 있을까? T에다가 1 한번 넣어볼 수 있겠지. 1 넣으면 이게 0이 될 거니까. 그러면 G1은 얼마란 얘기야? 이게 0이고 1 넣으면 마이너스 2, 1 넣었을 때는 마이너스 2. 여긴지 여긴지 잘 몰라. 어딘지는 잘 모르겠고 여길 수도 있고. 근데 1 넣었을 때 값이 마이너스 2다. 그러면 하여튼 음수다. 그치? 그리고 x축이 요 위에 좀 지나가겠다.
까지는 추정할 수 있거든. 자, 이걸 놓고 기역부터 볼게. M이 0보다 작은 값이 존재하냐? 이거는 정적분 값이거든. 그치? 정적분 값은 x축 아래에서 넓이를 구하는 건데 음수되는 값, 뭐 여기가 뭐 a고 여기가 b라면 음수값이 당연히 만들어지겠다. 그럼 기역은 yes. X축 아래 존재하냐? 이걸 확인을 한 거야. 자, 니은 c를 넣었을 때 값이 0이면 마이너스 c를 넣었을 때 값도 0이다. 야, 여기가 c면 얘가 마이너스 c다. 이런 표현인데 그래프로는 뭐 지금 알아낼 게 마땅히 없어. 그치? 그러면 뭐 해야 돼? 그래프로 알아낼 게 없으면 집어넣어 봐야지. G가 얘잖아. 그지? 여기다가 C를 한번 넣어보자. C 넣어보면 C-1 e의 C 빼기 C 플러스 1이 C 플러스 1이 0이면 마이너스 C 넣었을 때 마이너스 C 마이너스 1 e의 마이너스 C 마이너스 마이너스 C 플러스 1도 0이냐 이렇게 물어봤거든. 자, 이 상태에서 위의 식과 아래 식을 비교해서 잘 찾으셔야 돼. 이게 마이너스 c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c 마이너스 1이고 얘가 c 마이너스 1, 얘가 c 마이너스 1이야. 그럼 순서 바뀌었다는 거 추정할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전체에 e의 마이너스 c를 곱해 보시면 이쪽이 c 마이너스 1만 남고 여기 1 되겠지. 빼기 c 플러스 1에 e의 마이너스 c가 돼. 이거랑 얘랑 같다는 거 알고 있고, 그지? 얘랑 얘랑 같다는 것도 보여. 그래서 이것도 0은 맞다는 얘기거든. 그럼 니은이 yes라는 걸 알아내면 우린 여기 c, 여기가 마이너스 c라는 걸 찾을 수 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디귿을 풀 수 있거든. 디귿에서 A가 알파고 B가 베타라고 돼 있어. 그러면 M의 값이 최소라고 했는데 정적분은 우리가 최소가 되는 부분을 찾으려면 여기 A에서 B여야지 이게 음수값으로만 만들어져서 정적분 값이 최소가 만들어질 거거든. 그럼 결국에는 뭐란 얘기야? A가 알파, A가 알파, 알파가 결국에 마이너스 C, 베타가 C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지. 그럼 결국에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C, C만 넣고 푸시면 되는 거야. 자, G'도 구해놨거든? 여기 구해놨지, 그지? 여기다가 집어넣어보자는 얘기야. 이걸 집어넣어 보시면 자, 1 더하기 여기다가 C, 아, 마이너스 C 넣는 거지. 마이너스 C, e의 마이너스 C 빼기 1분의 여기다 C 때려 넣으면 1 더하기 C e의 C 빼기 1 이렇게 될 거야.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1 없어질 거고 CC 약분하면 마이너스 2에 여기서 이거 빼면 되지, 지수니까. 그럼 2C 요게 마이너스 2의 제곱보다 작냐 하고 물어봤거든. 자, 일단 마이너스를 곱하면 2의 2C 2의 2가 나와. 그럼 얘가 커야 되거든. 그럼 즉 2C가 2보다 큰지만 확인하시면 돼. 맞지? 잠깐만. C가 그러면 1보다 큰지만 확인하면 되는데, 아, 1 여기 구해놨거든. 그지? 1일 때가 C보단 왼쪽에 있으니까 C가 1보다는 큰 거 맞고 C가 1보다 크면 얘도 성립을 한다는 얘기지. 여기서 거꾸로 구해봤지만 이렇게도 확인할 수 있겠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참이라고 구할 수 있다. 2번은 끊어갑시다.